아,
기존에 지금 매립 덕트가 두 개가 있어요.
아,
네.
그때 말씀드린 32평? 31평인가? 32평짜리 해가지고 이쪽에 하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 위치 쪽에 하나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일단은 천장을 저희는 뭐 처음에 매립형 덕트로 그냥 그대로 교체할까 생각을 했는데 유지관리가 좀 힘들고 라인 디퓨저가 옛날 거라서 그 단열 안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결도 너무 심하고 품질적으로 너무 떨어져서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시스템 에어컨을 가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지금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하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위치는 지금 이 등급 라인 위에가 이제 저희 금속판에 지금 흡음보드 붙여놓은 거예요. 그리고 등 라인도 이제 약간 매립식으로 얹어서 지금 설치가 된 건데, 지금 저희가 말한 것처럼 어느 정도 미관적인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가운데 라인을 좀 잡을 수 있으면은 4A짜리 가운데랑 여기 하나, 그리고
음. 그쪽에.
이쪽 구간에 하나 정도 해서 두 개 정도 들어가려 하거든요. 그래서 스펙은 어차피 저희가 공조가 중앙 공조도 있긴 있는데 저희 창가 쪽 그런 것만 있어서 그래도 설계상에 32평짜리 두 개 들어갔으니까 32평짜리 두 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음.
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금속에 흡음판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저기 센터랑 여기 센터를 하시면 여기를 타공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면 지금 등이 다 매립등이시거든요. 그럼 이 라인은 다 어떻게 하실 건지.
네. 없애는 것보다 접을 수 있으면 좀 접었으면 해서, 그래서 인테리어 부분이
네. 아, 접으신다.
이 라인을 빼버리면 조도도 당연히 밸런스가 안 맞을 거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1200, 1200?
맞아요. 안 맞으세요.
1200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4A가 들어갈 수 있는 몸체가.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최소 뭐 저쪽에 이건 무조건 넘을 거예요. 저 가운데 등 라인은 뭐 무조건 침범을 하기 때문에 못해도 가운데 금 등 라인 뭐 한두 개소만, 한 개에서 두 개소 정도는 죽는다 생각하고, 그래도 마감을 쳐도 조도가 막 떨어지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맞으세요. 넘으세요. 네, 네.
근데 저 라인을 다 빼버리면은 예, 예, 그럴 거예요.
얘 두 개 빠지세요. 얘 하나, 얘 하나 두 개 빠지실 거고, 얘는 움직이셔도 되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옆으로 옮겨드리면 되고, 여기 라인 하나 넣어드리면 되고, 똑같이 왔을 때 감지기도 옆으로 움직이시고, 여기 두 라인은 먹으시거든요.
감지기도 움직여도 돼요. 네. 감지기로 가면 돼요. 네. 네.
센터에 센터시기 때문에.
네, 맞아요. 똑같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두 개 정도가 빠지시면 총 네 개 빠지시는 거예요.
네.
두 개, 두 개.
네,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면은 지금 가운데 여기가 좀 어두워지실 텐데 괜찮으신 거예요?
네. 음,
저도.
지금은 가상의 가운데 두 개가 지금 가운데를 내려주시고 있으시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두 개, 두 개, 네 개가 빠지시면 여기 부분 조금 어두워지실 거예요.
네.
양쪽.
어차피 주는 여기는 솔직히 여기에 뭐가 올라가 있거나 크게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쪽이 주 회의 테이블이라서 조도가 큰 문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린 거고, 만약에 뭐 저희보다 어차피 더 수장공사나 그런 건 더 많이 하셨기 때문에 조도에 만약에 문제가 된다면 예를 들어서 어차피 금속판이가 뗐다가 하다 보니까 마감 칠 때 뭐 등기구 라인을 예를 들어서 좀 안 맞더라도 옆으로 좀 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볼 때 일단은 없는 조건으로 좀 최대한 하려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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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여기는 뭐 예를 들어 냉난방과 EHP만 생각하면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런 미관적인 부분이 같이 고려되다 보니까 최대한 손을 안 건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양 옆에 또 스프링클러가 있다 보니까 그 이격거리나 그런 것도 또
네. 봐주셔야 돼요.
아, 좋아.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어서. 그리고 감지기는 이상하게 되면은 그 등라인에서 바람 직접 바람 그 송풍 라인 말고 약간 사선 쪽으로 갈 것 같아요.
대각선 쪽으로.
네, 대각선 쪽 그쪽이
아,
근데 스크린 컬러는 안 움직이셔도 될 것 같아요.
문제가 안 돼. 네. 네, 그래서 지금 감지기 라인 쪽으로 잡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맞아요. 그래서 감지기만 움직이시고 스크린 컬러는 지금 위치를 변경 안 해도 되고 딱 여기 라인이시거든요.
네.
지금 딱 전등 라인.
네. 네.
네, 센터 라인이라서
근데 제가 지금 걱정되는 건 일단은 금속을 건드리고 위에도 어차피 석고판이 아니고 금속판이라 이 커팅 자체가 이쁘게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쁘게 나오지는 않으세요.
네. 그래서 어차피 K층이 있기 때문에 다 잘 덮어주면 상관없는데 저 등기구 지금 매립형 등기구 라인이 어느 정도 판이 잘 금속팀에서 좀 잘 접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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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세요.
네, 그것 때문에 지금 걱정이 돼서.
네, 저희는 지금
그리고 이 흡음보드 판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똑같은 걸 가져와도 어차피 사용감이 있기 때문에 이 색이 질 거라
이색 지세요.
색이.
맞으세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제가 볼 때는 기존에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최대한 살려서 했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네. 좀 이 흡음판만 예쁘게 잘라서 어차피 casing에 들어가고 돌아가면 보이지가 않으세요.
네. 네네네.
어차피 casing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좀 casing에 들어갈 수 있게 좀 크게 자르고 저희가 타공을 딱 안에만 해가지고 하되 금속을 하시면 솔직히 지금 이 등 박스도 금속으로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네, 다 금속일 거예요.
근데 여기를 먹으면 이 두 개를 다시 해드려도 최대한 비슷한 컬러를 해가지고 와도 얘는 똑같이 이 색은 지세요.
네. 네. 아, 저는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등 박스랑 여기 이 저기 그 흰색 바탕은 어차피 저희는 무조건 전체 보양
전체 등 박스를 다 걸고 아니면 네,
음.
네, 네,
그리고 중공 청소 플러스 전체 이런 갈라진 거 퍼티 및 전체 도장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얘는 금속이시잖아요.
네. 네.
그럼 얘는 다시 제작해서 넣으시는 걸로 봐드려요?
접을 뭐 금속팀이 예를 들어서 판을 좀 접을 수 있으면 접는데, 네.
아니, 얘는 금속팀에서 한 게 아니라 제작해서 갖고 와서 시공만 하시고 분체를 어차피 회사 갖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네. 네.
타공 위치를 다뤄서.
네, 네, 아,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시공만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시공만 한다고 하면은 얘는 다시 만들어야 돼요.
예, 특수유량 들어가니까. 네. 아, 그러면은 탈거해서 뭐 그러니까 뭐 일부 접고 그 금속 작업하고 그리고 특수유량 해서 가져오는 것도 괜찮아요.
저희가. 네. 네. 네, 맞아요. 저희가 해서 여기 와서 탈거를 해놨다가 시스템
네.
바꿔
에어컨만 딱 달고 그 다음에 얘는 다시 가져와서 시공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저는 근데 뭐 예를 들어 신규 제작은 무조건 제가 볼 때는 오차 범위랑 다 틀리기 때문에 신규보다는 그쪽에서 있는 거에서 접어서 작업해가지고 그렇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있어요. 맞아요.
이거.
아니에요. 얘는 뜯으면 구부러지세요.
뜯으면요?
네. 뜯는 순간 구부러지시기 때문에 이럴 때는 다시 제작을 하셔서 하시는 게 얘를 하나를 뜯어서 얘랑 똑같은 사이즈로 예, 샘플링 가지고 와서 똑같이 제작해서 똑같이 시책해서 만들어서 분체로 해가지고 가져와서 시공만 딱 하게끔 하는 게 제일 안정적이긴 하세요.
네. 아, 똑같이 가져 샘플을 가지고 와서. 아, 네. 네. 아, 그러면 그렇게 그 방안도 고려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잠시만요.
그 덕트는 원래 있었는데 지금 죽었는데 덕트는 크게 그래도 안 건드릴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 건드릴 건 기존 라인 디퓨저에 있는 자바라 그건 건드려도 상관없어요.
네. 네. 네.
음,
네.
그건 어차피 지금 위에가 어차피 냉난방기 죽으면 이게 라인 디퓨저 라인이 어차피 다 죽을 거고 철거도 거의 안 할 거예요.
네.
왜냐면은 완전 다 뜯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다 일부 점검구가 이 설비 앞에 있는 점검구가 아니에요. 그냥 볼 수 있는 점검구이기 때문에
네.
음.
어차피 냉난방기 설치하시면 여기에 점검구도 또 필요하잖아요.
하나가 있으시고.
예. 점검 두 대면은 두 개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옆에?
근데 여기는 제가 하나 있으시고요.
네. 네.
제가 하나 있으시고
저쪽은 없어서.
이쪽 라인.
여기만 하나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 흡음판 살려서 점검구 가능할까요?
네, 가능해요.
아, 그럼 그렇게 해주셔도.
네, 얘를 따서 넣고 그 딴 거를 제처럼 흡음판으로 해가지고 넣어드리면 되세요.
네. 네. 아, 네. 그럼 상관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가 나갈 수 있는 위치가 드레인이 나가야 되잖아요.
네. 네.
드레인을 나가기가 쉽지가 않아. 아, 이쪽으로 해서 나가거든요.
음,
드레인이. 근데 드레인을 그대로 살렸으면 해서 배관 자체를.
아, 배관 자체를
네, 배관을 끌고 가기가,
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안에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 다 딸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없어요.
음,
네, 없어요.
그렇지 않아도 저희 에어컨 사장님하고 얘기한 거는 이 EPH, 얘 배관을, 덕트 배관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으면 제일 좋다 그러거든요.
네. 네. 아, 배관은 안 돼요. 2007년 거라서 냉매도 틀리고 배관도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네.
아, 그러면 가리를 해야 되나?
다시 깔고 라인은 저희가 아는 라인이 있어서
네,
기존에, 아,
여기 전에 옆에는 리모델링을 했었거든요.
글로.
근데
네, 네, 네.
음,
그때는 대수선을 했었기 때문에
네.
음,
여기는 저희가 아는 라인으로 해서 그대로 다시 가는 걸로.
아, 네,
음,
대신 드레인은 옛날 거 그대로 사용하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여긴 정리하면 전체 보양,
보양.
네.
그리고 중공 청소, 그리고 냉난방기, 그리고 등기 금속, 그리고 천장 라인 도장이랑 저기 전광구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천장 라인 도장도.
네.
여기.
흰색 부분만.
네. 아, 흰색 부분만요.
네, 여기랑
갈라진 틈들이랑 뭐 이런 것.
여기 벽 천장만 하면 돼.
네, 이쪽 천장이랑 전체 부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전체
드레인은 재사용.
레인지 사용.
복도부터.
로비부터 진입로 해가지고
맞아요.
네, 진짜.
엘리베이터 보양, 그리고 이쪽 진입로, 그리고 뭐 비품을 이 책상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면 뺄 수 있냐?
네, 여기 전부 뭐야.
음,
저희 못 빼요.
얘 못 빼세요.
이거는
얘는 뺄 수가 없는 아이인데?
통, 지금 통짜 아닌가?
맞아요. 예.
얘 때문에 못 빼세요.
이거 못 빼요.
이거 못 빼요.
네.
여기서 설치한 거라서.
네, 맞아요.
예.
이거 뺄 수 있는 애가 아닌데? 이거 빼려면 엄청 힘들어요.
그냥 자체에서 최대한 보양해서 작업하신다고 봐야 돼요.
네, 맞아요.
최대한 다.
얘는 뺄 수 있는 애가 아닌데.
네. 그리고 여기가 공간 1이에요. 대회의실.
네.
대회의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 드레인이 이렇게 가서 저쪽으로 쭉 갈 거예요.
아,
아, 이쪽으로 나와서,
근데 이렇게 하면 이 등 라인을 다 건드려야 되는데 이 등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아,
라인을 떼기에는 좀 작업이 힘들어요. 그리고 떼면서 이 옛날 흡음 보드판의 그쪽이 다 떨어져요.
음,
여기 위에 공간이 넓은가요?
네. 여기 위에요?
네.
그렇게 한 이 정도?
사람이 기어다닐 수 없죠.
아니요. 기어 다녀서 다 작업은 했었어요.
기어다닐 수 있어요?
예.
아, 그러면 괜찮아요.
음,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 위치가 배관이 이렇게 해서 이쪽 옆으로 꽂힐 거예요.
저희도 어차피 기어다녀야 되기 때문에. 네. 아,
음,
지금 냉매 배관, 에어컨 배관이.
이렇게 해서 일로.
예, 근데 얘 기존 배관은 저쪽으로 갔는데
네.
음.
지금 신규 배관이
새로운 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갔어요. 예, 그래서 그
네.
아,
통로를 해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신규 배관 가는 길로만 저희가 같이 움직여 드리면 되겠네요.
네, 드레인 빼고. 네.
음,
드레인 기존 거 하고.
네네.
음.
그리고 지금 다른 위치가 이쪽이에요. 이쪽이 기존에 이 전광구 앞에 매립 덕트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중간중간에 라인 디퓨저 금속으로 딴 거고, 여기 천장은 또 석고가 아니라 금속인 걸로 알고.
네. 왜 금속이세요?
예.
여기 석고 아니세요?
네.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하냐. 어차피 기존 금속 라인 디퓨저도 솔직히 신경 안 써요. 여기 중간 공조 다 죽었기 때문에 창가 쪽 그것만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기존 여기가 41평이니까 40평짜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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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여기 건 제가 볼 땐 내려야 될 것 같고 이쪽에 내린 다음에 이쪽 가운데 기둥 사이로 해서 가운데 밸런스에서 4A 하나 들어가고.
네, 네. 그 스피커는 위치 움직이실 거예요?
네. 크게 움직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괜찮으세요?
여기는. 네.
그래도 금속이어도 괜찮긴
그리고 여기가 잠깐 한번 볼게요. 여기 석고일 수도 있거든요.
저쪽은요?
저쪽은 이쪽은 금속인 거 확인했고.
근데 아니, 석고인데.
이거 석고죠.
사장님 석고예요.
여기 석고
네, 여기도 석고일 거예요.
네, 여기 크랙이 간 게 석고 크랙이세요.
네.
금가 있어.
여기는 석고세요.
그래서 여기는 <clears throat> 이쪽 가운데 4A 하나, 저쪽 가운데 4A 하나 해서 제가 40평에서 이거 좀 나누려고 생각하니까 23평, 23평도 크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저기가 거의 주라서 근무지가
네, 네,
음,
네,
23평 4A 하나, 18평 4A 하나.
네, 네,
너무 크게 밸런스 크게는 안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배관 자체가 이미 3층에서 옥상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굳이 가스펙을 잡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 리모컨은 기존 리모컨 이건데 이쪽 벽부형으로 리모컨 좀 끌고 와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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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여기다가 하나 넣어드리면 되죠?
네, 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총.
여기 하나,
네, 이쪽으로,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가 죽을 거니까.
얘 죽을 거니까요.
네.
음,
아, 네,
실내기 두 개 들어가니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네,
음.
여기 천장은 거의 좀 비어져 있어요.
아예 비어 있군요.
그래서 예, 공간에 나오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리고 이쪽도
네,
드레인은 천장 보시고 이쪽으로 갈 수 있으면 가는데 안 되시면 여기도 기존 드레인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아, 기존 드레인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구배 작업이 다 되고 지금까지 문제 있었던 게 한 번도 없어서 네, 그렇게 가면 되고, 여기도 천장 라인 전체 도장이랑 보양.
네,
도장 보여.
그러니까 이 구간이랑 이 구간은 좀 분리해서 보양이 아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여기는 보양 들어가게 되면은 이쪽 구간에서 이쪽 아예 치고 그냥 그 보양 출입구 만들어서 그쪽으로 그냥
네.
음, 음,
출입하고 나오는 걸로.
근데 여기 천장을 다시 하시면 그럼 여기 어디 라인에서 끊으실 예정이세요?
예.
여기까지 다 먹으실 건가요?
아, 여기는 안 하고요.
아니죠.
네.
여기, 아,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만.
여기까지만. 네. 흰색 그냥 부분만 생겼는데 저는 저렇게 요즘 저거 말고 약간 매립형식으로 해가지고 얹는 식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걸로 좀 했으면 하거든요.
음.
저렇게 그 테두리 가위 그 프레임 안 생기고.
없이.
아, 프레임 없이요?
아,
네.
저기도 제가 볼 때는 할 수 있으면 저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새로 하는 거.
네, 약간 얻는 식 실내기 이제 어차피 하나 커팅이 들어가잖아요.
커팅이 들어가야죠.
그러면 이제 그쪽 보강이 좀 더 필요한가요?
필요하죠.
필요해요?
네.
아, 네.
저희가 천장이 저기가 아니어서 와샤를 내리지 않은 이상은 보양은 하셔야 돼요.
네. 아, 보강하고. 그러면 일단은 제가 볼 때 라인, 이 디퓨저 라인을 다 마감하고 뭐 하기에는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은데 그냥 그대로 있는 대로 할게요.
많이 걸려요. 네, 먼저 있는 데서 저희가 최대한 보양할 수 있는 거 보양하고.
네. 근데 저희가 아직 이게 지금 최종 보고는 아직 안 됐으니까 만약 최종 보고하면서 할 때 요즘 등기구 2구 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라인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거를 해서 만약에 등기구를 좀 커팅 바꾸게 되면은 그때 뭐 야 할 때 그냥 여기 뭐 기존 라인 디퓨저도 마감해.
네,
그러면 그거는 좀 추가 공사가 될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냥
네, 네,
확정은 아니고.
기본만 들어가시는 걸로.
아, 아, 메인만.
네.
네.
31평형 두 개 넣어드리면 될까요?
네네네. 31인가 32평인데 제가 모르겠어요. 브랜드마다 틀린데 원래 기존이 그 정도 들어가는 스펙이라서 그렇게 두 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보양.
만약에 신규로 뭐 필요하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 이거는 다른 배관이거든요.
네.
어차피 오는 배관 자체가 이쪽에서 조적 털고서 일부 더 들어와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예.
조적 털고.
아,
근데 제가 볼 때 제일 좋은 거는 드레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 옆에 있는 라인에 물려서 제 구배가 맞춰 있으니까
네.
그냥 쓰는 게
예,
쓰는 게,
최선이고.
단거리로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왜냐면 드레인이 안 나온 이유가 어차피 이 배관은 별도고
음, 음,
네.
이거 안 나온 이유가 기존 드레인 활용한 거거든요. 네.
아, 네.
음,
크랙이 안 가게 잘 조심만 하면 이런 배관은 분명 따로 있고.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 공사를 며칠 안에 끝나셔야 돼요?
네.
이게 공사가.
그래서 전기는 저쪽 배관 올라왔는데 같이 올라와서 쭉 가서 하고 실내기 전원은
음,
네.
기존 거 그대로 써도 상관없어요.
그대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그 옆에 스페어도 있는데 저기도 선 끌기가 힘드니까
음,
네.
제일 좋은 거는 선 끌려면 힘들어요. 저 등라인 다 따는데 아까 그 복도 라인 있잖아요.
네.
거기 있는 거 다 떨어져요. 마감이.
아,
뜯으면 다 떨어져서 기존 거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같이 와서 그냥 여기 실내기 그냥 전원 둬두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냥 기존 거 최대한 사용할게요. 네. 네. 해주는 게 하는 게 그냥 배관하고 전기 라인하고 같이 움직여주는 게 제일 낫죠?
음.
어떤 거요?
배관하고,
뭐 실외기는 아무래도 그게 나은데 실내기는 솔직히 그때 그대로 있는 거 쓰는 게 좋을 거, 만약에 아 이거는 저기는 있는 그 기존 스퀘어 선으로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있는 게 쓰는 게 제일 좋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에어컨 시스템을 얘를 바꾸는 공사가 비용이 많이 나오셔서 제가 봤을 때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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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볼 때 매립덕트보다는 덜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왜냐 천장을 건드려 버리니까.
근데 저 어차피 얘는 지금 대회의실은 천장에 일부 공사가 들어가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금속부터 해가지고.
예. 네.
그리고 얘는 지금 전기 공사도 지금 저희가 또 들어와야 되는데 매립 닥터 같은 경우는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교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오히려 걔는 공정이 빠지니까 오히려 목하고 페인트 부분만 들어오고 금속 몇 개만 들어오면 되니까 따지고 보면은 걔가 더 나을 수도 있죠.
네. 아, 근데 라인 디퓨저 때문에 그렇죠.
근데 라인 디퓨저가 있으니까.
하자열이 너무 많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라인 디퓨저는 좀 그래요.
제가 그래서 안 하려는 이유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솔직히 있는 걸 그대로만 하면 되는데 라인 디퓨저 지금 단열이 안 돼 있고 보온도 안 돼 있으니까.
맞아요. 그러면은 좀 공사가 커지세요.